뭐지?
왜냐면 난방 그런 거면은 하얘야 돼.
그러니까.
투명 투명 해야 된다고.
개 심각한데? 그리고 냄새가 너무 심한데?
너는
자, 오십이만 원이 나갑니다.
개떨려 진짜. 어떡해?
오십이만 원?
완성! 와!
와! 소란이 가자! 소란이 오십이만 원 가자! <laughs> 오!
하고 나면 이백밖에 안 남아요. 해볼게요. 아, 잠시만요.
오, 비밀번호는 안 되지.
비밀번호 지켜.
됐어? 어, 됐다, 됐다!
아, 컴플리트!
자, 간다!
간다, 얘들아.
집 간다!
우후.
진짜 맛있게.
덜어볼게. 이 정도? 근데 이 정도로 훠궈가 되냐? 이게 물이 하나도 안 담기는데?
응.
좋아, 좋아.
이렇게 하고 그냥 얹어?
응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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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오, 소리 나. 받아?
소리 좋은데? 오!
오, 장난 아니야.
물을 많이 넣어야 되네. 음, 맛있겠다. 오,
응.
짱이야. 오, 열렸다.
그 다음에
오, 오. 자, 코에 넣어서.
여기다가 오, 나와, 나와.
오, 진짜?
어.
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한 번, 두 번, 다 쓴 건 여기 안에 넣어주고.
우와, 신기해.
신기해? 한 방울, 네 방울. 혹시 모르니 다섯 방울. <laughs> 자, 오!
신기하지?
음! 신기하구만.
자, 잘하자, 잘하자.
뭐야?
새벽 한 시인데 지금 몇 시지? 잠깐만, 여기 못한, 지금 못 보나? 어, 본다. 볼 수 있다. 한 시 반.
한 시 반.
미쳤다, 미쳤어. 말도 안 돼. 꽃가루가 이렇게 날린다고? 아, 근데 중국 지폐는 다 똑같은 얼굴인가?
어.
그런가 보네.
哪个人订？嗯，
六幺二。
六幺二两个人。
对对。
订什么？
午饭。
都订午饭吗？
对。
两个人都午饭。
十五十五。
아, 아영이 사진을
그러니까 그 동영상 찍는 거. 저번에 했었을 때는 뭔가 우연치 않게 너무 소연이 이렇게.
영상을
그게 미쳤냐?
지금 몇 분이야?
시, 시, 시.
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
읽기 싫어? <laughs> 너 잘 알고 싶어서 그러지? 몇 신대자. 안 돼. 내일 안 읽으려 그러지? 눈을 떠주면 안 될까? 어때? 나 잘 썼지, 근데? 내 글씨가 악필이지만 야무지게 썼다. 너 내일 기억 못하는 거 알지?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어룡이
생일 축하합니다.
쟤 아침부터 자가지고 쟤 맨날 자.
예.
웃겨 죽는 줄 알았어 진짜.
어, 내가 쟤 깨, 쟤 자꾸 자려고 그러는 거야. 내가 쟤 깨우려고 했는데.
이거 어디다 둘까?
아, 이거 뭐야?
어때?
아, 귀여워. 잘 만들었다.
괜찮지? 그치? 잘 만들었지?
퀄리티 미쳤다.
아 진짜 웃겨 뒤지는 줄 알았네.
아, 진짜.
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고? 우와, 발 시려. 나 이미 다 젖었어.
내려갔다 올까? 일 층? 응, 맥주만 하나 사고 올까? 근데 맥주 좀 필요할 것 같아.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 내가 끓였어.
<laughs> 오래 살자, 뭔데?
뭐 여기 둘이 마셨던 것처럼.
짠.
짠! 많이 마. 많이 마셔.